그렇게 큰 배스는 아닌데 chaser는 되고 있어요. 이 근방에 있겠지? 어? 어? 뭐가 있는데 부러졌어. 아씨.
오케이. Nice. 어우. 오케이. 오케이. Nice big bass. 있을 줄 알았죠. 자, spinnerbait로 잡은 건강하고 실한 big bass. 야, 근데 흉터가 많이 있네요. 아, 많이 아픈가 보네. 그래도 건강하고 신실한 big bass를 잡았습니다. Wow. 아침에 낚싯대 불어먹고, 아, 너무 속상했는데 그래도 big bass 한 마리 만나서 기분 좋네요. 한 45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한번 재봐야죠. 그래도 오랜만에 big bass 한 마리 잡았으니까. 평평한데 여기 딱 이렇게 여기 있네. 줄자 딱 재라고. 어? 자, 줄자 딱 재고 5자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한 4자 이렇게 해가지고 재보겠습니다. 자, 43, 43, 입 딱 재고 43. 와, 그래도 튼실한 배스. 역시 가을엔 쏘감이죠. 자, 좀 더 던져보겠습니다. 기분 좋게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Nice. 걸었어. Nice. Nice. 걸었어. 오, 힘, 오, 장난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너 잡을 줄 알았지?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후, 잡았습니다. 드디어. 야, 있을 줄 알았죠. 와, 때깔 죽인 배스 나옵니다. 이것도 한 45 될 것 같은데, 와, 드디어 잡네요. 아, 배스 드디어 잡았습니다. 후, 아, 숨차다. 자, 저는 이 배스 끝으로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